전 세계가 주목하는 나라 대한민국. 그렇다면 대한민국에서 만나는 첫 번째 도시, 인천의 환경은 누가 지킬까요? 씻고 닦고 내리고. 우리가 쓰고 버린 물을 되살리는 사람이 있습니다.
올레TV로 게임박스 즐기는 꿀팁 3가지. 알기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올레TV에서 게임박스에 접속하는 방법입니다. 기가지니를 통하면 빠르게 게임박스에 접속할 수 있는데요. 지니를 한번 불러볼까요? 지니야! 게임박스 실행해줘. 이렇게 바로 접속이 가능합니다.
안녕하세요. 서브웨이입니다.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맹점 개설 문의는 1번, 서브웨이 앱 사용 관련 문의는 2번, 단체 주문 및 관련 문의는 3번, 서비스, 매장 위치 문의 및 기타 문의는 4번. 다시 들으시려면 별표를 눌러주십시오.
좋은 잠이 필요한 당신에게 슬리필로우를 보냅니다. 언제 누워도 안정감 있고 흔들림 없이 편안하도록. 자는 자세는 다르니까 뒤척이다 깨지 않도록. 잠자는 동안에도 피부까지 편히 숨 쉴 수 있도록 오랜 시간 진심을 담아 만들었습니다. 당신의 좋은 잠이 오늘의 끝이 아닌 보다 더 나은 내일의 시작이길. 굿 슬리퍼를 꿈꾸는 당신을 위한 베개. 고도로 발달한 제국들은 우주의 지배권을 두고 치열한 전쟁을 거듭한다. 그 혼란은 모래바람으로 가려진 세계, 인프에서도 이어지고 있었다. 한 명의 방랑하는 선지자가 혼란을 종식시키고 완전한 평화를 위하여 긴 여정에 나섰다.